안녕하세요, 스까치자입니다. 여러분, 게임에서 서브를 할 때 어떻게 하면 서브에러를 피할 수 있을까요? 서브 정타를 맞추기 위해 높게 점프도 하고 임팩트도 잘 맞췄는데도 공이 홈런되거나 네트에 박히는 경우가 많았을 겁니다. 서브 스윙도 어느 정도 괜찮고 구력도 꽤 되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서브만 계속해서 고장날 때가 있죠. 토스가 잘못되었나 싶기도 하고 아니면 라켓이 너무 무거운가 고민이 많으셨을 텐데요. 라켓을 굳이 바꿔보아도 며칠 지나서 똑같은 에러를 극복하기 어려웠을 겁니다. 서브가 이미 좋더라도 여러분이 알아차리지 못하는 아주 사소한 부분이 틀어진다면 에러는 쉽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서브의 필수 과정인 준비 자세와 그립, 스윙 경로와 피니쉬를 만드는 단계마다 에러를 만들 수 있는 아주 사소한 디테일들이 숨어 있는데요. 그래서 이 사소한 부분들만 해결하면 여러분의 서브 에러는 무조건 잡힙니다. 그리고 해결하는 방법도 생각보다 쉬워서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방법만 따라하면 누구나 일관된 서브를 할 수 있습니다. 서브는 너무 순식간에 일어나는 동작이라 뭐가 잘못됐는지 확인하기 어려운데요. 이 영상에서는 서브의 모든 단계들을 아주 세세하게 정리해두었으니 서브 에러로 고생할 때마다 돌려보시면 즉시 교정할 수 있는 효과를 보시게 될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 테니 하나라도 놓치지 말고 꼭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첫 번째 단계는 올바른 준비 자세를 취하는 것입니다. 오른손잡이의 경우 왼발은 오른쪽 네트 포스트를 가리키고 오른발은 베이스라인과 평행을 이루면 됩니다. 앞발의 뒤꿈치가 뒷발의 발가락과 정렬되도록 나란히 하면 서브 스탠스는 완성입니다. 어느 방향으로 서브를 넣을지에 따라 약간씩 조정이 가능하지만 이것이 서브의 기본 스탠스입니다. 서브 준비 자세의 방향이 중요한 이유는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는 서브 동작 시 몸통의 회전이 동반돼야 하기 때문에 준비 자세에서 비스듬히 서 있음으로써 자연스럽게 몸통이 꼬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꼬임을 푸는 과정에서 회전력을 서브에 담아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정확한 서브 스윙 경로를 만들기 위해서인데요. 단계가 넘어갈수록 이해되시겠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서브 스윙은 두 가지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하지만 준비 자세에서 정면으로 서 있게 되면 서브 스윙을 앞으로 찍어내리는 한 가지 방향의 스윙 궤도가 나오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이 만들고 싶어하는 선수 같은 서브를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몸을 비스듬히 틀고 양발이 정렬된 상태로 준비 자세를 취해야 합니다. 다음은 서브에 알맞는 적절한 그립을 잡는 것입니다. 플랫, 탑스핀, 슬라이스 중 어떤 서브를 넣더라도 서브 그립은 항상 continental 그립을 사용해야 합니다. continental 그립으로 잡아야 어깨와 팔꿈치, 손목의 각 관절들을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서브에서 continental 그립은 필수입니다. continental 그립을 찾는 가장 쉬운 방법은 손을 총 모양으로 해서 라켓 정중앙을 잡고 왼손의 검지손가락을 엄지와 검지 사이에 올립니다. 그리고 왼쪽 검지가 라켓의 1번 베벨의 상단 모서리를 가리키도록 하는 것입니다. 왼손 검지가 정확히 모서리에 올라가 있다면 여러분은 정확한 서브 스윙을 만드는 continental 그립을 잡게 되실 겁니다. 두 번째 단계는 서브 스윙 궤도 만들기입니다. 사실 스윙 궤도를 만드는 것이 서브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특히 서브 스윙 궤도를 제대로 만들지 못할 때 공이 네트에 자주 걸리게 됩니다. 어떤 잘못된 스윙이 에러를 만드는 걸까요?
대부분의 경우 continental 그립을 잡고 적절한 자세를 취하더라도 서브를 시작하면서 코트 쪽으로 너무 빨리 회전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팔 전체를 사용하여 목표를 향해 스윙하려고 하죠. 이런 방식의 스윙은 어깨를 사용하여 강하게 내려찍으면서 단일 경로인 아래 방향으로만 스윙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볼의 이동 경로도 아래쪽으로 향하면서 네트에 박히게 되죠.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이 방식이 당연한 스윙 움직임이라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서브 스윙은 이렇게 나아가지 않습니다. 서브 스윙은 하나의 스윙 경로가 아니라 두 개의 스윙 경로가 연결되어 작동하는데요. 첫 번째 스윙 경로는 45도 각도로, 두 번째는 네트를 향해 수직으로 내려가는 경로입니다. 플랫 서브나 슬라이스 서브에서 토스를 할 때 공은 몸보다 앞쪽에 위치하고 약간 오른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보다 오른쪽에 있는 공을 맞추려고 한다면 첫 번째 경로인 45도 각도를 따라 라켓 엣지가 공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이미 한 번쯤 들어보셨겠지만 서브 임팩트에서 라켓 엣지로 맞추는 느낌을 찾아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죠. 그 다음 라켓이 공에 닿고 라켓면이 목표와 마주할 때 수직적인 경로로 전환해야 합니다. 이 두 가지 스윙 경로가 이어져야 서브 스윙이 토스 높이와 동일하게 유지되고 공을 아래로 보내는 것이 아닌 앞으로 강력히 내보내는 서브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경로가 자연스럽게 연결될 때 여러분이 이미 잘 알고 있는 서브 내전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단일 경로로 찍어 누를 때와 두 가지 스윙 경로가 합쳤을 때의 차이를 비교해 보시면 훨씬 이해가 빠를 겁니다. 확연한 차이가 있다는 게 느껴지시나요? 두 가지 경로가 합쳐지면 각 관절들이 유기적으로 움직이면서 훨씬 부드러운 서브를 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사실 이 두 가지 경로의 스윙 가지고는 전체적인 서브가 완성되었다고 할 수는 없지만 다른 요소들을 딱히 신경 쓰지 않더라도 네트에 박히는 서브 에러 정도는 즉시 해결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은 서브 스윙을 일관되게 연결할 수 있는 백스윙과 토스입니다. 먼저 서브 토스입니다. 공을 손바닥 중앙에 놓고 엄지손가락으로만 고정하면 손가락 끝에 라켓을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이 생깁니다. 그 상태로 팔을 곧게 뻗어 공을 던지면 일정한 위치로 볼이 올라가는 토스를 하실 수 있습니다. 백스윙을 할 때는 양팔을 진자처럼 흔들어 동시에 올라가고 내려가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양팔이 끝까지 다다랐을 때 트로피 자세가 만들어집니다. 트로피 자세에서 주의해야 될 부분은 라켓을 정직하게 세우면 안 된다는 것인데요. 이렇게 라켓을 수직으로 세우게 되면 몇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 라켓을 수직으로 세우고 서브를 시작할 때 라켓면이 바깥쪽으로 열리며 떨어지고 손바닥은 하늘을 향하게 됩니다. 그 상태로 스윙을 가속하려면 저항감으로 스윙 속도를 올리기 어려워지죠. 두 번째는 수직 라켓 자세에서는 백스윙을 하고 나서 볼을 칠 때 훨씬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점인데요. 서브 스윙 시간은 항상 부족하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를 하면 제대로 된 서브 임팩트면을 만들기 어려워집니다. 트로피 자세에서 라켓면을 살짝 기울여 머리 가까이에 두면 이 두 가지 문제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 자세를 확인할 수 있도록 백스윙을 하고 나서 라켓의 밑면으로 머리 뒤쪽을 가볍게 두드려보는 겁니다. 그리고 백스윙과 토스를 연결했을 때 공은 손바닥으로 그대로 떨어지고 라켓은 머리 뒤에 위치하는 것을 느끼면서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서브 연습을 하기 전 이렇게 몇 번 위치를 조정하다 보면 어떻게 팔을 움직여야 하는지, 볼은 어디로 토스해야 하는지 감이 빠르게 잡힐 겁니다. 토스와 트로피 자세에 대한 감을 잡으셨다면 이제 서브 스윙으로 자연스럽게 연결해야 하는데요.
서브 스윙을 시작할 때 정적인 자세에서 시작하지 않고 약간의 작은 반동을 추가하면 훨씬 부드럽게 스윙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라켓을 살짝 튕기듯이 움직인 후 첫 번째 스윙 경로로 이동하고 두 번째 스윙 경로로 이어갑니다. 특히 라켓을 높게 들수록 라켓을 떨어뜨릴 수 있는 공간이나 반동하는 느낌을 크게 가질 수 있습니다. 팔과 손이 매우 느슨해진 상태에서 공을 먼저 던지고 라켓을 풀어줍니다. 그리고 바운스를 느끼면서 하나, 둘 카운트를 하며 스윙 경로를 쪼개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세 단계가 유기적으로 연결될 때 라켓 드랍 같은 것은 신경 쓰지 않아도 매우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서브 스윙을 하시게 될 겁니다. 마지막은 전체 동작을 연결시키고 팔로우스루로 피니시하는 단계입니다. 스윙 경로와 토스만 일정해도 충분히 안정된 서브를 할 수 있지만 여러분의 체중을 서브에 싣기 위해 한 가지 추가적인 요소가 필요합니다. 바로 여러분이 라켓을 드랍하려고 할 때 몸을 같이 회전시키는 겁니다. 가장 첫 번째 단계인 준비 자세에서 세팅해둔 코일링을 서브 스윙과 동시에 풀면서 파워를 더해야 합니다. 서브 스윙에서 몸의 회전은 골반에서부터 시작해서 몸통 전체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어깨로 이어져야 하죠. 우리 신체 구조상 골반을 앞으로 할 때 몸통 전체가 kinetic chain으로 연결되어 함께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서브 스윙 경로처럼 스텝별로 명확한 순서로 몸을 쓰면 좋겠지만 라켓 드랍과 몸의 회전은 구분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라켓 드랍을 하고 서브를 넣어야지 라고 생각하면서 동작을 끊어서 회전을 하게 되면 스윙 타이밍도 놓치고 파워도 함께 잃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라켓 드랍을 하는 동시에 반드시 골반을 앞으로 밀면서 몸통의 회전을 끌어내야 하죠. 이 방식의 연습이 실제로 서브를 할 때보다 몸의 회전이 약간 과하게 일어날 수도 있지만 이렇게 과장된 느낌으로 회전해야 제대로 된 회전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라켓 드랍과 골반 움직임이 딱 맞아떨어질 때 라켓에 자연스럽게 속도가 붙는 것을 느낄 수 있고 머리 위에서 던지는 것과 같은 느낌이 들 수 있으니 꼭 이 방식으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서브 피니쉬입니다. 서브 팔로우스루는 항상 몸보다 왼쪽에서 끝나야 된다고 알고 계실 텐데요. 사실 서브는 왼편으로 마무리하는 게 맞지만 어떻게 왼편에서 마무리되느냐가 중요합니다. 잘못된 스윙 경로로 서브를 할 경우 앞서 말한 것과 같이 내전보다는 팔을 더 많이 사용하는데요. 그러면서 서브 피니쉬를 왼쪽으로 억지로 끌어내려고 합니다. 이 역시 스윙이 아래로만 향해 네트를 넘기지 못하는 에러가 생길 수 있죠. 서브 피니쉬는 내전에 의해 바깥쪽 그리고 오른쪽으로 먼저 스윙을 하고 몸과 팔의 꼬임이 풀리면서 자연스럽게 왼쪽으로 팔로우스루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몸보다 앞쪽과 오른쪽으로 스윙을 하고 힘을 빼면 라켓의 무게로 여러분의 몸 중간쯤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것이 팔로우스루로 서브 피니쉬를 왼쪽으로 마무리하는 방법입니다. 이 감각을 익히기 위해서는 서브 임팩트 직후 잠깐 오른쪽에서 멈춘 상태를 유지해보는 것입니다. 피니쉬를 오른편에서 마무리를 한 다음 자연스럽게 몸이 코트를 향하도록 풀어주는 것이죠. 어깨가 수평이 되게 하고 자세가 곧바로 서게 되면 자연스럽게 라켓이 왼편으로 옮겨가는 완벽한 서브 피니쉬를 완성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은 이번 영상을 통하여 악성 서브 에러를 만드는 요소들이 어디에 숨어있고 그것을 해결하는 방법을 아주 자세하게 알게 되셨습니다. 서브 에러로 고생할 때마다 단계별로 어떤 부분을 제대로 소화 못하고 있는지 짚어보시고 하나씩 해결해가다 보면 여러분의 서브 에러는 무조건 잡히게 될 겁니다. 저는 이번 영상과 같이 여러분의 테니스 실력을 가장 빠르게 끌어올리는 꿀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다면 절대 놓치는 일이 없으실 겁니다. 누구나 테니스 재미있게 스까치는 그날까지 스까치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